안녕하세요. 오늘 십일월 십이일 썸에이지입니다. 자, 주주님들 정 너무 오랜 시간, 진짜 장시간 기다리셨어요. 자, 지금 이 썸에이지 관련해서요. 자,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나왔어요. 제가 확인을 해봤는데요. 이거 너무너무 급한 내용이라 한시라도 빨리 주주님들께 공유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한 거니까요. 빠르게 받아보셔서 어떠한 내용인지 이거 꼭 확인하시고 준비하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지금 이 팔월에 이 고점을 찍은 이유가 이 블록체인 및 이 에이아이 사업 진출 소식에 단계적으로 이렇게 급등을 했어요. 자, 근데 그 이후로 어때요? 계속해서 하락을 하면서 답답한 흐름을 이어오고 있어요. 이러다 보니 주주님들 이거 상폐되는 거 아니냐, 끝나는 거 아니냐, 많은 걱정들이 있으실 텐데요. 자, 아직 상폐는 아니니까요. 걱정하지 마시고요. 자, 현재 상황이 이러다 보니까 많은 고민이 되신다고 하더라고요. 여기서 내가 이거 정말 이 개잡주란 소리 들어가면서 이걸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냐, 손절을 해야 하냐, 많이 고민이 되신다고 하길래, 자, 방금 들어온 이 정보 제가 일단 주주님들께 다 공유를 해드렸어요. 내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어떠한 결정을 하시는 것보다는요, 일단은 이 정보부터 확인을 해보시고 결정을 하셔도 전혀 안 늦어요. 제가 이 정보 먼저 확인을 했잖아요. 제 마음 같아서는 이 내용들을 그냥 이렇게 보내드리는 것보다 영상에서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유튜브 정책상 또 그렇게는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자, 그래서 영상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요, 이 썸에이지 관련한 모든 내용들을 무료로, 자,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. 이거 빠르게 받아보셔서 준비하고 계셔야 돼요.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썸지. 자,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요. 걱정하지 마시고 주말, 야간 상관없이 편하신 시간대에 문자 남겨주세요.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썸지. 자, 두 글자 남겨주시면요. 정보 무료로 제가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거예요. 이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릴 거니까 빠르게 읽어보시고, 자, 준비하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제가 영상에서는 이렇게 정보를 보내드린다고 말씀을 드려놓고 뭐 답장으로 뒤에서는 금전적인 요구를 하면서 귀찮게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간혹 계시는데요. 제가 영상에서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게요. 정보 무료 맞습니다. 백 퍼센트 무료 맞고요. 다행히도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이들 계셔서 저는 일단 이 정보부터 먼저 보내드리거든요. 확인을 해보시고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답장을 달라고 말씀을 드려요. 그래야 소통을 하면서 수익을 볼 수 있는 거잖아요. 그쵸? 내가 수익을 보려고 주식하는 건데요.
자, 중요한 건요. 이 썸에이지만의 정확한 이 핵심 내용과 상승 재료, 그리고 언제 어디서 어떻게 상승이 나오는지 이 날짜까지 꼼꼼하게 체크해서 실시간으로 보내드리는 거니까요. 이거 빠르게 확인하시고 준비하셔야 돼요. 정말 장시간 이렇게 세력들 많이 누르고 있는데요. 그렇다고 해도 그렇게 크게 신경 쓰실 필요가 없으실 거예요. 이 정보 확인해 보시면 왜 그런지 그 이유를 다 알게 되실 거거든요. 정말 내가 몰랐던 부분들이 이렇게 많이 있었나 하실 정도로 깜짝 놀라실 건데요. 이 정보 빠르게 확인하셔야 되겠죠. 자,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썸지. 자, 문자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이 정보 정말 자세하게 알려드리는 거니까요. 밤이든 낮이든 상관없이 나는 이거 정말 급하다, 나는 이 썸에이지에서 벗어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문자 남겨주세요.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제가 차례차례 지금 전달을 해드리고 있거든요. 자, 지금 이거 기회를 잡으셔야지 자, 탈출하실 수 있고요. 수익까지 제대로 챙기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 기회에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자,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. 정보 무료 맞고요. 그렇다고 여러분들의 개인정보를 비롯해서 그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지 않습니다. 자, 부담 갖지 마시고요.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썸지. 자, 두 글자 남겨주시고요. 직접 어떠한 내용인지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